반갑네, 왕자. 할 이야기가 있네.
그럴 시간 없소.
내 말을 잘 듣게. 이 땅에 종말이 닥쳤네. 어둠은 이미 드리웠고 무슨 수를 써도 파멸을 피할 수는 없어. 진정으로 백성을 구하고 싶다면 모두를 이끌고 바다를 건너게. 서쪽으로.
달아나라고? 내가 있을 곳은 여기고 어떻게든 백성들을 지킬 것이오.
이미 결정을 내렸군. 이것만 기억하게. 자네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백성이 그들의 손에 파멸을 맞을 날이 가까워 온다는 것을.
엿들어서 미안해, 아서스. 난 그저
아무 말도 하지 마.
그 사람에게서 엄청난 힘이 느껴졌어. 어쩌면 그 사람 말이 맞을지도 몰라. 미래를 알고 있는지도 모른다고.
그자가 뭐라고 하든 이 땅을 저버리진 않을 거야, 제이나. 그 미치광이가 미래를 보든 말든 상관없어. 어서 가자고. 드디어 나타나셨군, 우서.
말 조심하게, 젊은이. 자네가 왕자일지언정 나는 성기사로서 자네 상관일세.
어찌 그걸 잊겠습니까? 잘 들으세요, 우서. 역병에 대해 얘기할 게 있습니다. 안 돼. 너무 늦었어. 사람들이 모두 감염돼 버렸군. 지금은 괜찮아 보일지 모르지만 언데드로 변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뭐라고?
도시 전체를 쓸어버려야 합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다른 방법이 있을 걸세.
닥치시오, 우서! 미래의 왕인 내 명에 따라 이 도시를 정화하시오!
자네는 아직 내 왕이 아닐세. 설령 왕이었다 한들 그런 명령은 따를 수 없네.
명을 따르지 않는다면 반역으로 받아들이겠소.
반역이라고? 자네 미쳤나, 아서스?
내가? 우서경, 정당하고도 확고한 내 왕위 계승권에 따라 명한다. 지금부터 그대의 지휘권을 박탈하고 그대의 성기사들에게 근신 조치를 내리노라.
아서스! 그렇게 멋대로...
그만! 이 땅을 구할 의지와 용기가 있는 자는 나를 따르라. 그렇지 않다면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자네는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네, 아서스.
제이나,
미안해, 아서스. 난 더 이상 못 보겠어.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빛과 함께하리라.
알겠습니다.
네. 작업 준비 끝. 무슨 일이죠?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그렇게 합죠.
작업 준비 끝.
좋아요. 그러죠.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전투 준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준비 끝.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가는 중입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준비 끝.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전하.
빛과 함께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작업 준비 끝.
물론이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널 기다리고 있었다, 젊은 왕자여. 나는 말가니스다. 보다시피 네 백성은 이제 내 손에 들어왔다. 이 도시의 모든 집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 주마. 생명의 불씨가 영원히 꺼질 때까지.
그렇게 둘 것 같으냐? 죽어서 네놈의 노예가 되게 하느니 차라리 내 손으로 죽일 것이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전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작업 준비 끝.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투 준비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좋은 생각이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맹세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좋은 생각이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전투 태세로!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내 분노를 느껴라. 빛과 함께하리라.
네, 그렇게 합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공격!
네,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작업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겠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빛을 배신한 자여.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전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가 도래했노라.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천박한 자, 구원받지 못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내 분노를 느껴라.
농장을 명을 내려줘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예,
다시 삶을 누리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천박한 것.
네, 전하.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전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전투 태세로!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작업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무슨 일인가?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요. 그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장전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이동할 시간이다. 그러지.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위험한 상황인가?
더 일하라고요? 그렇게 합죠.
뭐가 필요한가?
연구 완료.
내가 무슨 일인가? 알겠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공장을 더
장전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지어야 합니다.
더 일하라고요? 예, 나으리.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그러죠. 알겠습니다, 나으리.
무슨 일이죠?
좋아요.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나으리. 작업 완료. 좋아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그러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장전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연구 완료.
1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뭐가 필요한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작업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위험한 상황인가?
더 일하라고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죠. 그렇게 합죠. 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이죠? 좋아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내가 처리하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모든 이들을 돕겠다.
1번 사수
작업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장전 완료. 무슨 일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뭐가 필요한가?
좋은 생각이다.
연구 완료.
무슨 일인가?
빛이 곧
쏴버릴 놈이라도
작업
나의 힘이다.
있나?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작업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번 사수 대기 중.
작업 완료.
연구 완료.
알겠네.
작업 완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1번 사수
모든 이들을 돕겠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위하여.
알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모든 이들을 돕겠다.
이동할 시간이다. 그러지. 알겠네.
아군 병력이
정의는
무슨
공격받고
이루어지리라.
일인가?
있습니다.
빛을 배신한 자여.
뭐가 필요한가? 무슨 일인가? 이동할 시간이다. 내가 처리하지. 이거나 먹어라. 알겠네.
연구 완료.
그러지. 이동할 시간이다. 내가 처리하지.
금이 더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빛이 곧 나의
쏴버릴 놈이라도
있습니다.
힘이다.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연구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1번 사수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한 방에 끝내주마.
정의가 도래했노라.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이 땅을 정화하러 왔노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금이 더 필요합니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뭐가 필요한가? 발사!
모든
연구 완료.
사냥감 포착 완료!
이들을 돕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사냥감 포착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내가 처리하지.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뭐가 필요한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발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뭐가 필요한가?
물론이지.
이동할 시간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이거나 먹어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명예를 위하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위험한
무슨
다친 사람
상황인가?
일인가?
있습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을 배신한 자여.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가 아프십니까?
금이 더
모든 이들을
무슨
필요합니다.
돕겠다.
일인가? 한 방에
천박한 것.
연구 완료.
끝내주마!
다친 사람 있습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장전 완료!
금이 더
빛이 곧
뭐가 필요한가?
필요합니다.
나의 힘이다.
발사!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가 도래했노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다친 사람 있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섬기겠습니다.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그러지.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연구 병력이
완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무슨 일인가?
어디가 아프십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이죠?
빛이 곧
1번 사수
그러죠.
나의 힘이다.
대기 중. 뭐가
위험한
무슨 일입니까,
필요한가?
상황인가?
친구요?
모든 이들을
1번 사수 대기 중.
다친 사람 있습니까?
돕겠다.
사냥감 포착 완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죠.
알겠네. 알겠네. 장전 완료. 뭐가 필요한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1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뭐가 필요한가?
위험한 상황인가?
다친 사람
빛과
무슨 일인가?
있습니까?
함께하리라.
작업 완료.
빛이 곧
무슨 일입니까,
1번 사수 대기 중.
나의 힘이다.
친구요?
위험한 상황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한 방에 끝내주마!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뭐가 필요한가?
나의 힘이다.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나으리.
1번 사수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연구 완료. 금이 더
빛이 곧
도움이
필요합니다.
쏴버릴 놈이라도
필요하십니까?
나의 힘이다.
그러지. 내가 처리하지. 이동할 시간이다.
예, 나으리. 바라신다면야 그렇게 합죠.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내가 처리하지.
빛과 함께하리라.
이거나 먹어라. 무슨 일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더 일하라고요? 좋아요.
무슨 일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알겠네. 사냥감 도착 완료. 이거나 먹어라.
더 일하라고요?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번 사수 대기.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이동할 시간이다.
예, 나으리. 알겠습니다,
모든 이들을
뭐가
나으리.
돕겠다.
필요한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십니까?
무슨 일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뭐가
무슨 일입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필요한가?
친구요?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번 사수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위험한 상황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이 곧
다친 사람
1번
나의 힘이다.
있습니까?
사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작업 완료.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이 곧
무슨 일이죠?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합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인가? 그러지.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이동할 시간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바라시는 대로.
정의는
다친 사람
1번 사수
이루어지리라.
있습니까?
대기 중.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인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빛이 곧 나의
도움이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힘이다.
필요하십니까?
뭐가
다친 사람
좋은 생각이다.
필요한가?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어디가
1번 사수
돕겠다.
아프십니까?
대기 중.
그렇게 하겠다.
즉시 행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1번 사수 대기 중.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작업 완료.
빛이 곧
금이 더
쏴버릴 놈이라도
무슨
필요합니다.
나의 힘이다.
있나?
일입니까, 친구요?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예, 나으리. 그러죠. 그러죠.
위험한
뭐가
어디가
상황인가?
필요한가?
아프십니까?
정의는
무슨 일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뭐가 필요한가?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위험한 상황인가?
그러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오늘은 마법의 기류가 심상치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않네요.
1번 사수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어떻게 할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1번 사수 대기 중.
좋은 생각이다.
천천히 둘러보라고.
금이 더 필요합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셔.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다친 사람 있습니까?
빛이 곧 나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힘이다.
진정하세요.
정의는
무슨
어디가
이루어지리라.
일인가?
아프십니까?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공격! 가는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상대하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1번 사수 대기 중.
무슨
빛과
무슨
일입니까?
함께하리라.
일인가? 뭐가 필요한가?
어디가 아프십니까?
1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내가 처리하지.
위험한 상황인가?
뭐가 필요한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빛이 곧
무슨 일인가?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나의 힘이다.
서로 도와야죠.
정의는
뭐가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괜찮은 작전이어야 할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힘이다.
거예요.
정의는
도움이
1번 사수 대기 중.
이루어지리라.
필요한가요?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모든 이들을
괜찮은
1번 사수
돕겠다.
작전이어야 할 거예요.
대기 중.
명예를 위하여 내 분노를 느껴라.
무슨 일인가? 뭐가
어떻게
빛과
필요한가?
할까요?
함께하리라.
더 일하라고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진정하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한 방에 끝내주마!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뭐가
서로
나의
필요한가?
도와야죠.
힘이다.
괜찮은
1번 사수
빛과
작전이어야 할
대기 중.
함께하리라.
거예요.
무슨 일인가?
좋은 생각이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빛과
1번
아군 마을이
함께하리라.
사수 대기 중.
진정하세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서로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필요한가?
도와야죠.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인가?
어떻게 할까요?
빛이 곧 나의
도움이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힘이다.
필요한가요?
발사! 사냥감 도착 완료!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서로 도와야죠.
1번 사수 대기 중.
빛이 곧
뭐가 필요한가?
어떻게 할까요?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1번 사수 대기 중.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슨 일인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빛과 함께하리라.
뭐가 필요한가?
진정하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이제 결판을 내자 말가니스. 너와 내가 말이다.
용기는 가상하구나. 안타깝지만 여기가 끝은 아니다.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젊은 왕자여. 병사들을 모아 극한의 땅 노스랜드로 나를 찾아와라. 그곳에서 모든 일이 결판날 것이다. 네 진정한 운명도 그곳에서 시작되지.
세상 끝까지라도 널 쫓아갈 것이다. 들리나? 끝까지 말이다!